어, 최근에 에스피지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급등하는 요인이 뭔지 살펴보고, 그리고 구 개월 전에 이 종목을 한- 처음으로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어, 그 당시와 비교해서 어, 어떤 게 좀 바뀌었는지, 특히 그 감속기 부분이 성장을 하고 있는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지난, 어, 이- 작년 유월에 올렸을 때는 실질적으로는 감속기 부분이 뭐 십 퍼센트 미만으로 그 로봇 성장에 대한 기대감에 비해서 아직 매출 비중이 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요약을 하고, 어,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에스피지 주가가 최근 구 개월 동안, 어, 팔십칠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근데 사실 보면은 최근 일주일간 오십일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그 뉴스를 통해서 보니까, 어, 현대차가 로봇용, 로봇용 감속기에 투자한다는, 어, 루머가 있, 있었고요. 그중에서 이제 에스피지가 가장 큰 회사고 과거에 거래 경험이 있으니까, 어, 유력하다라는 게, 어, 시장의 기대인 것 같습니다. 어, 과거에도 삼성전자 로봇 투자 수-, 수혜주로, 어, 주목받은 바가 있고요. 음, 특히 올해는 로봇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valuation이 급등을 하고 있어서, 어, 당사도, 어, 수혜가 기대됩니다. 어, 에스피지는 소형 기어드 모터, 모터 시장에서 대표 기업이고요. 일본이 시장에서 가장 우위를 점유하고 있는데, 어, 당사는, 어, 추격하면서 국산화에도 성공하고, 어, 향후 매출 성장을, 어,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해외 매출 비중은 칠십오 퍼센트, 중국 비중이 약 사십일 퍼센트로 높은 편입니다. 어, 특히 중국 기업들이 최근에 대량 생산이나 나-, 낮은 가격을 통해서, 어, 이쪽 소형 모터 시장에 시장을 잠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좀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어, 주가 먼저 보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이만 팔천백오십 원이고요. 오늘, 어, 삼월 십오일 오늘만 이십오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어, 시가총액은 약 육천이백사십삼억 원이고요. 어, 작년 유월 기준으로, 어, 작년 유월 달에 한 삼천억대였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거의 두 배 오른 것 같습니다. 그때 만 오천오십 원이었습니다. 외국인 지분율은 이 점 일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지금 현재 사십칠만 주, 어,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고요. 일봉 차트입니다. 어, 보시면 작년 삼월 팔일 날 만 천백 원이 최저가였고요. 최저가 기준으로 약 백오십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어, 일주일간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고요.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 보고서, 아니, 처음 분석했을 때가 이때였고요. 이때 주가가, 어, 계속 떨어져서 좀 불안했는데 정확하게 삼백 일 이평선 지지받고, 어, 그 이후로 깨지 않고 올라왔습니다. 어, 일단 흐름으로 봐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장대 양봉 나오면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어서, 어, 급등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어, 차트만 보면 굉장히 사고 싶은 주식입니다.
내용은 이겁니다. 뉴스 보니까 일단 오늘 나온 얘기는 아니고요. 이미 일주일 전에 주가가 오를 때 나오기 시작했는데 현대차가 코스닥에 있는 로봇 감속기 기업에 대한 지분 투자를 검토한다. 뭐 당연히 시장에서는 뭐 당연히 업계 일 위인 에스피지가 어, 대상이 아닐까 하는 기대감으로 어, 시장에서는 알려져 있습니다. 어, 월봉입니다. 당사는 이천십육 년에 형제회사인 십육 년 여기죠. 어, 성신과 합병을, 합병을 했고요. 성신이 소형 모터 쪽에서 약간 우위에 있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근데 형제회사라고 한 거는 대주주가, 어, 동일합니다. 에스피지하고 성신하고. 이천십육 년 꽤 오래전이지만 일단 합병을 했고 이후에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주가는, 어, 이때 팬데믹 때 삼천삼백사십 원 바-, 바닥을 찍은 적이 있고요. 어, 최근에 보면 이게 얼마냐면, 어, 약 칠천오백 원, 그다음에 만 이천오백 원, 어, 이렇게 큰, 어, 주요 변곡점들이 있습니다. 어, 최근 일 년간 기관 외국인 동향입니다. 보면 외국인은, 어, 일 년, 작년이죠. 이십이 년도 연초에 이렇게 사다가 그다음부터 좀 매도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고, 올해 들어와서도, 어, 좀 매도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관은, 어, 시월까지 꾸준히 사다가 시월 이후에, 어, 좀 매도하는 의미고, 최근에는 급격하게 매도를 한 흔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수급만 보면 수급은 그리 좋지 않은데, 어, 숫자로 보면 조금 좋습니다. 숫자로 보면 최근 일 년간 기관 외국인 수량 보면 외국인이 삼십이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아까 외국인이 총 사십칠만 주 보유했다고 했잖아요. 음, 거의 요, 최근에 산 게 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많이 갖고 있지 않은데, 어, 일단 매집하기 시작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기관들도 오십일만 주나 순매수를 보였습니다. 어, 최근에 굉장히 차익 매물이 있었는데 오늘은 이십, 오늘은 이십, 외국인이 이십만 주, 기관이 약 육만 주, 어, 기관하고 외국인이 사면서 오늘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매출 이익 자본입니다. 음, 당사는 이천십 년부터 십육 년까지, 어, 한 천억대 매출을 그냥 소소하게 보여왔고요. 근데 이천십육 년에 성신과 합병 이후에, 어, 이천십칠 년부터는 약 삼천억대로 매출이 급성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는 사천억대까지 숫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십이 년에는 약 육 퍼센트 성장했고요. 근데 이십삼 년에는 네이버, 어, 숫자 예상치로 보니까, 어, 사천사백구십칠억으로, 어, 올해는 큰 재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한 일 퍼센트 성장이 예상됩니다. 영업이익입니다. 영업이익은 이천십칠 년까지 백억 미만으로, 어, 음, 영업이익이 뭐 백억 미만 정도였고 적자 난 적은 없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백억대 올라왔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백억대, 어, 이렇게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중요한 건 어쨌든 기간, 기간이 짧아지면서 이익도 빠르게 속-, 늘어나고 있다는 부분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올해는 약 이백구십이억 영업이익 기준으로 약 십오 퍼센트 성장이 예상됩니다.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으로만 보면 이천이십이 년도, 어, 사업, 사업보고서가 아직 안 나왔고요. 이십이 년도 대신 삼 분기, 아, 음, 실적 발표는 했습니다. 사 분기 실적 발표하면서 누적 당기순이익은 백구십육억이고요. 피이알은 약 삼 배, 현재 주가 기준으로 서른한 배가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이 당기순이익 예상치는 이백육십사억 정도고요. 피이알은 약 스물세 배 정도. 현재 주가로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도, 어, 그렇게 비싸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음 대차 대조표입니다. 어, 사업보고서 없기 때문에 삼 분기 기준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현금 백팔십육억, 유동자산 이천육백억, 비도유 유동자산 천억, 부채는 천오백억입니다. 부채 비율 육십구 퍼센트고요. 자기자본 이천이백억, 피비알은 이 점 팔삼 배입니다. 예, 최근 주가가 급등해서 피비알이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배당도 이백 원 발표는 했는데요. 근데 배-, 시가배당 수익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음, 크게, 어, 볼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회사는 지금 성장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배당보다는, 어, 투자나 아니면 매출 이익 성장이 더 주목을 해야 됩니다. 어, 사 분기 실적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매출액 구백구십사억에 영업이익 사십오억이었고요. 당기순이익 이십팔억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십오 퍼센트, 영업이익 이십오 퍼센트, 당기순이익 오십구 퍼센트. 어, 사 분기 실적은 일반 다른 기업들처럼 실적은 부진했습니다. 사업 내용입니다. 뭐 많이 아시들, 아실 것 같은데, 어, 에스피지는 소형 기어드 모터 전문 제조업체입니다. 어, 소형 기어드 모터는 자동화 시스템 및 가전기기 등에 주로 사용되는 소형 모터. 어, 기어는 이제 속도를 제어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터를 통해서 무거운 것을 운반하거나 들어 올리는데 힘을 제공하는 기능을 합니다. 어, 주 용도는 공장 자동화 용도로 포장 용기나 생산 라인, 그리고 컨베이어 등에 사용되고요. 사무 자동화 용도로 우리 알-, 알고 있는 문서 세단기, 동전 지폐 개수기, 자동문 등에 사용됩니다. 그 다음에 홈 오토메이션 용도로 뭐 냉장고 얼음 분쇄기 등 사용되고요. 그 다음에 의료용 침대, 정수기, 비데기, 제습기 뭐 이런 데 사용됩니다. 뭐 그 다음에 뭐 우리 지하철 옛날 티켓 보면 툭툭 튀어나오죠? 이게 이런 거. 그 다음에 음식물 분쇄기 이걸 하고 있습니다. 어, 기어드 모터 분류를 하면, 음, 뭐 다품종 소량 생산으로 표준 에이씨 디씨 모터, 이에 당사는 보니까 사십일 퍼센트, 오 점 사 퍼센트에서 약 사십칠 퍼센트 정도인 것 같고요. 그다음 shaded pole geared 모터, 이건 소품종 대량 생산에 사용되고요. 비엘디씨 모터, 이게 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요 부분이 좀 주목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관심 있는 숫자는 요겁니다. 유성 감속기, 그 다음에 정밀 감속기 이쪽 기타 부분이죠. 이게 십삼 퍼센트입니다. 어, 작년에, 어, 이쪽에 관심을 가지고 봤는데 그 당시에는 구 점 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어, 이쪽 비중이, 어, 늘어나고 있다, 음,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아직 숫자가 크진 않지만, 어, 작년에 비해서 일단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주목을 계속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해외, 그러니까 해외 매출 비중은 약 칠십오 퍼-, 칠십오 퍼센트고요. 중국 비중이 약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작년 삼 분기 기준이고요. 그다음에 주요 원재료인데 이거 뭐 참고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장 점유율은 당사가 제, 제시하는 시장 점유율은, 어, 좀 낡-, 낡은 자료입니다. 이천십오 년 기준 얘기하고 있는데 유, 유지 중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면 표준 에이씨 모터 오십칠 퍼센트, 표준 디씨 모터 삼십삼 퍼센트, 어, 당사가, 어, 국내에서는 일 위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세계 일 위 업체들, 일, 이 위 업체는 오리엔탈 모터와 파나소닉 모터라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국내 경쟁 업체들로는 이런 회사들이 있다고 합니다. 당사의 경쟁 요소는 일단 국내 소형 기어드 모터가 제조업체들이 많지 않고 특히 십여 개 업체가 많이 경쟁을 시-, 한, 하는데 그 중에서도 오 위권 이하 업체들은 다 영세하다. 당사가 일 위다. 어, 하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소, 소형 기어드 모터 쪽은 일본이, 어, 우위에 있고요. 최근에 이제 중국이 이제 대량 생산을 하면서 가격을 떨어뜨리고 시장을 잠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이 좀 많이 우려되는 부분이고요. 하지만 당사는 일단 품질 측면에서, 어, 중국의 저가 제품에 비한 비교가 안 된다라고, 어, 언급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음, 지배구조까지만 보겠습니다. 최대주주 이준호 씨고요. 이십 점 일삼 퍼센트. 여영길은 이제 대표이사입니다. 전문 경영인인 것 같고요. 어, 전체, 어, 특수관계인 포함하면 자녀들 것까지 포함해서 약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이미 자녀분들한테 증여를 많이 한, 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